오늘 명절 전전날 전야제에 광장시장에 왔습니다. 예, 이 광장시장은 유명하죠. 네, 자주 오고 하는 시장인데, 예, 그래서 저도 여기서 풍물을 하고, 예, 광장시장에 아주 정이 깊은 이 보령약국은 오래됐죠. 보령약국이 우리 서울에 미래유산 보령약국이라고 돼 있네요. 예, 여기 입구 광장시장 입구 쭈꾸미 달인집에 줄을 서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주 명물이죠. 예, 여기 오뎅집이 있고, 예, 여기도 쭈꾸미 아주 이쁘게 꾸미고 있네요. 예, 꽈배기 집은 뭐 항상 줄을 이렇게 많이 서 있어요. 예, 순인의 빈대떡 아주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하는데 오늘 완전 피크 같아요. 오늘 내일이. 예, 그러죠. 명절 피크. 아, 이것도 이게 명절 때 이게 다른데 배달하고 합니까? 주문 받고.
아유, 예. 그래서 주문을 많이 받아요.
아, 주문을 많이 받죠. 아, 여기 완전 광장시장 오니까 명절 분위기가 나네요. 예, 하여튼 고생이 많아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유명한 대구 매운탕집 언성횟집입니다. 우리 사장님이 손이 커서 막 담아요. 예, 사장님 얼굴 한번 보여주시오. 싫어요? 예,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이 매운탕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고.
몇 명 없는데.
우리 기다려.
일로 오라 그래 그러면?
그럼. 예. 예, 매운탕 아주 먹음직스럽죠.
자리가 많이 많이 걸렸어.
하면 되지. 자, 빨리 자기는 먼저 대보고 나중에 해. 야. 아니, 아니, 해 떨어지잖아, 저기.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
이게 뭐야, 이게.
자, 우리 산악회장 이용섭 회장님 생일을 우리 축하하자고. 그럼 축하합니다 하면 다 같이 축하합니다. 생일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른 올려.
아니, 산악회장 얘기는 여기 하면 안 돼. 우리 동교회장.